지금 4개, 5개월 된 중학교 1학년 학생이 있거든?
응,
여학생? 어, 지금 고1 거 하는데 내가 잘한다고 칭찬하고 있어.
응.
또 5개월 있으면 고1 거 볼 수 있겠네. 그 대형 학원에서 뭐 원서를 봤어? 원서?
내 원서도 보고, 그, 이런 것과 비슷하게 독해도 그 학원에서 만든 그 책으로 했는데, 근데 이게 시간이 갈수록 단어가 너무 어려워지는데, 그 해석하는 방법도 모르겠어가지고, 단어도 모르고 해석하는 것도 모르니까, 그냥 못하겠어가지고 독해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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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갖고 그때 학원을 바꿔봐야겠다고 했는데, 근데 거기 동네에는 다 거의 대형이 많아가지고, 똑같이 또 이럴 것 같아갖고 엄마가 알아보다가.
음, 음. 그래. 엄마가 되게 걱정을 엄청 많이 했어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 엄마가 엄청 걱정했어. 이 학원을 가도 똑같고 저 학원을 가도 똑같다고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랬어.
음, 대형도 두 번 다녔는데, 둘 다 실패해가지고.
근데, 응, 응.
<laughs> 그리고 이 대형을 그만 다녀야겠다 생각을.
그래서 나연이 선생님이랑 하고 나서 엄마는 뭐라 그러셔?
아, 엄마가 한 번씩 그 해석, 선생님한테 배운 거 해석, 그 해석이 아니라 그 SV 뭐 이런 거 찾고 하는 거 해보라고 했는데, 할 때 해설하는 거 보고 조금, 좀 체계가 잡히는 것 같다고 했어요.
잘했어. 너도 그래?
응, 응, 맨 처음에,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먼저 배워야 되는데, 그걸 못 배워봤어가지고, 좀 다르다고 느낀 것 같아요.
그렇지. 그럼 선생님처럼 가르쳐야 애들이 자기 혼자 스스로 문장을 보지. 스스로 문장을 혼자 볼 수 있어. 숙제하면서 이제 봐봐.
응.
몇 가지 원칙이 있잖아? 그 원칙만 지키면 스스로 해결할 수 있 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?
네,
음. 그리고 계속 반복되는 게 똑같지?
네,
똑같아. 지금 4권도 했고 5권도 숙제했잖아. 그지?
네.
어, 6권도 똑같고 7권도 똑같아. 단어가 좀 어려워지고 문장이 조금 더 길어지고 이런 차이뿐이 없어.